바로 오늘 여러분이 과연 스틸하트클럽 무대에 설 자격이 있는지를 확인하는 첫 관문.
아, 이게 첫 번째 미션이에요? 첫 라운드 뭘까? 그럼 진짜 궁금하다.
클럽 오디션입니다.
와, 클럽 오디션.
Oh my goodness.
진짜 보는 건가? 아니면 뭐 투표로 하는 건가?
클럽 오디션은 밴드 메이커인 관객 앞에서
첫 라운드.
팀 대 팀 배틀로 진행됩니다.
아, 상대가 있어?
바로 배틀인가 봐.
1라운드 클럽 오디션.
아, 나 떨려.
대진 공개해주세요.
대박이다.
아, 이거 재밌다.
네, 경력자.
이 매치업 재밌다.
네.
재밌겠다.
와! 이거전.
아, 이거 진짜 재밌다.
나 이거 너무 재밌어.
첫 대결부터 만만치가 않습니다.
누구야? 과연 누구?
와, 너무 기대된다. 바로 무대 위를 런웨이로 바꿔버리는 모델 밴드입니다. 그리고 교실을 뛰쳐나온 풋풋함과 패기의 스쿨 밴드의 대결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와, 우리가 모델 밴드라구나. 아, 이거 이길 수 있을까?
기세야, 기세. 모델 밴드는 비율도 좋고 키가 엄청 크세요. 그래서 되게 좀 눌려졌지만
뭔가 음악과는 거리가 머신 분들일 것 같아가지고 가장 약한 팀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 똑같네.
모델이랑 스쿨 5대5네, 5대5.
가장 약할 것 같은 팀이요? 스쿨 밴드. 너무 약간 <laughs> 이런 느낌이라 가지고.
저희가 첫인상으로는 더 잘할 것 같습니다.
스쿨 밴드 클럽 입장해주세요.
여기 진짜 궁금하다.
어머나.
애기들이다, 애기들. 와, 뭐야?
저 친구 진짜 잘생겼네.
그런 분이 진짜 잘생기신 것 같아.
와, 애기.
우리 10년생 아가. 아유, 귀여워라.
너무 뽀송뽀송하지 않아요?
우리 팀이랑 아예 다른 색깔이어가지고 정반대여서
화면으로 보니까 더 달라 보여.
보컬 이윤찬,
드럼 김찬,
베이스 정은찬, 기타 김건우,
키보드 김경욱. 출석 끝! 안녕하세요,
클럽 밴드입니다.
소개 좋았다. 소개 좋았다. 와.
저 다섯 분은 그 모델 형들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기세로 밀고 나가겠습니다.
저희는 기세입니다.
오케이, 그럼 시작해 주세요.
준비됐니?
됐다.
오케이, 가자.
너무 기대돼.
청량할 것 같은데.
1, 2, 3,
오, 잘한다.
어떤 인사가 괜찮을까 천 번쯤 상상해봤어.
뭐야? 완전 소년인데?
근데 오늘도 천번 하고 한 번 더 고민 중. 막상 네 앞에서 꽁꽁 얼어버렸다. 숨겨왔던 나의 맘 절반의 반도 주지를 못했어. 아직은 준비가 안 됐다고요.
잘한다.
소용돌이쳐 어지럽다고. 쏟아지는 맘을 멈출 수가 없을까. 너의 작은 인사 한마디에 요란해져서 네 맘의 비밀번호를 눌러 열고 싶지만 너를 고민 고민해도 좋은 걸.
너무 귀여워. 아, 귀여워.
고민해도 좋은 걸.
첫 방송 시작 후 엠넷 플러스 앱에서 글로벌 밴드 메이킹 투표가 진행됩니다. 특히 방송 중에 받은 투표는 3배로 적용됩니다. 당신의 심장을 훔칠 예비 뮤지션을 찾아보세요.